방탄소년단 지민이 글로벌 K-팝 아이돌 인기투표 서비스 앱 K돌에서 5월 첫째 주에도 가장 많은 하트를 받아 39주 연속 주간 랭킹 1위에 연속 오르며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. K돌은 K-팝 아이돌을 대상으로 인기 순위를 실시간으로 집계, 매일 한국 시간 자정에 리셋하며 이 순위의 누적 투표로 일간, 주간, 월간 순위와 전체 득표를 합산해 명예의 전당에 올리는 앱입니다. 5월 첫째 주 주간 랭킹에서 지민은 총 1243만 4356 하트를 받으며 1위를 기록했습니다. 2위는 709만 9950 하트의 엑소 백현이 차지했습니다. 뒤를 이어 방탄소년단의 정국 596만 1757 하트와 뷔 532만 9985 하트, 그리고 트와이스의 쯔위 95만 3630 하트, 미나 68만 4350 하트 순으로 집계되는데요. 지민은 지난해 8월부터 주간, 월간 1위를 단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체 2억 4,459만 3,885개의 하트를 받아 2위와는 1억 개 이상의 매우 큰 차이로 명예의 전당 1위를 독주하고 있습니다. 세계 각국에서 투표 가능한 글로벌 K-팝 아이돌 인기 투표 서비스 앱 K돌은 미국, 일본, 동남아, 한국 등 국내외에서 참여하는 유저 투표를 100% 순위에 반영하며 이를 통해 이용자들은 K-팝 아이돌의 글로벌 인기를 실시간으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지민은 빠르게 변화하는 K-팝 생태계에서도 케이돌 명예의 전당 1위에 유일하게 오른 아이돌 멤버로 기록되며 전 세계적인 인기와 영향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.